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구약 출애굽기 32장 9절에서 14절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축복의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게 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더디 내려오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안하기 시작했고 마침내 아론을 부추겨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 금송아지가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하는 신이라고 하여 경배하게 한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진노를 거두어 달라고 중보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세로 중보기도해야 할까요? 첫째로 내가 지은 죄처럼 그 사람이 지은 죄를 대신 회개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은 아직 깨닫지 못했어요. 하나님, 저 사람의 죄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그 민족의 죄를 내 죄로 알고 기도하는 거예요. 저 사람의 죄를 내 죄로 생각하고 대신 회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설득하면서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모세가 하나님을 설득하는 장면이 11절과 12절에 나옵니다. 11절 보십시다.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430년 동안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크신 권능과 강한 손으로 홍해를 가르시고 이렇게 광야로 인도하셨습니까? 12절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었다고 멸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켜서 광야로 다 불러내가지고 광야에서 한 방에 다 없애버린다고 하면은 하나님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 땅에서 종되어서 430년 동안 그 고통 속에 사는 그들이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큰 권능과 강한 팔로 그들을 구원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바다를 쫙 큰 권능으로 그 백성들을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그 백성들을 광야로 다 이끌어내 가지고 시내산에서 한 가지 잘못하니까 하나님이 한 방에 그 300만 명 정도 되는 사람을 다 진멸해 버렸다고 소문나면은 이 세상에 누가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하나님 좀 마음을 돌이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몰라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금송아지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춤을 추면서 그곳에 예물을 봉헌하면서 했을지라도 하나님 한 번만 좀 마음을 누그러뜨리시고 하나님 용서해 주시기 원합니다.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저 용서해 달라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을 설득합니다.
차라리 애굽 땅에 놔뒀으면 될 거 아닙니까? 애굽 땅에 있는 백성들을 당신의 능력의 손으로 구원하셨습니다. 이 시내산 앞에까지 끌어왔는데 여기서 금송아지 섬겼다고 한 방에 다 없애버리면 여호와 하나님의 꼴이 뭐가 되겠습니까? 하면서 모세가 하나님을 설득합니다. 12절 다시 보실까요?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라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었다고 멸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의 기도, 중보기도 사람의 그 기도를 하나님이 귀담고 있는 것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중보기도 한 사람이 한 나라를 구원할 수 있어요. 중보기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기도한 그 가정의 그 멸망을 거둘 수도 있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모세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면서 중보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너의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많아지겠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준다고 했잖아요. 또 그 아들 이삭에게도 너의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강대한 나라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또 그 아들 야곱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꿨죠. 이스라엘에게도 하나님이 그 땅을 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거 한번 실수하고 죄를 범했다고 해서 싹 진멸하면 하나님이 거짓말장이 되잖아요. 언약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입에서 난 하나님의 언약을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을 설득시키는 장면을 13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13절 볼까요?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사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좀 기억해 주이소. 하나님, 이삭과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기억하소서. 이 백성을 다 진멸해버리면 하나님의 거짓말장이가 되잖아요. 하나님 진노를 거두어 주시고 이 백성들에게 긍휼을 여겨 긍휼을 내려 달라고 모세가 목숨 걸고 기도하지요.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려는 뜻을 돌이켜 용서하신 줄로 믿으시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요. 우리 한번 10절 말씀 보십시다. 10절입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뭐냐면 이렇게 말썽꾸러기들 마라 앞에서 하나님 원망하고, 신광야에서 하나님 원망하고, 또 르비딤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나도 싫다, 이 백성을 다 진멸해버리고 모세 너의 자손을 통하여 또 큰 민족을 이루어, 그리고 내 백성들을 너의 모세를 통하여 이루어진 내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보내겠다. 안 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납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하여 이렇게 300만 명 정도 큰 민족을 만들었는데 이거 없애버리고 나 모세를 통하여 언제 또 300만 명 만들어가지고 언제 또 가나안 땅 가겠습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납니다. 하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진노 거둬달라고 간구하지요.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지요. 14절 보십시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그 뜻이 뭡니까? 10절이지요. 이 백성들 진노하여 진멸하고 모세 너 한 사람을 통하여 다시 백성이 일어나게 하여 이 땅을 들어보내 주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하나님 뜻을 바꾸시지요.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켜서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가 아이고 좋습니다. 그 말썽꾸러기들 걸핏하면 물 없다고 원망하고, 걸핏하면 배고프다고 원망하고, 걸핏하면 물이 쓰다고 원망한 저 백성은 나도 죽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랬으면 이스라엘 백성들 다 날아갔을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위대함이 뭐냐? 모세는 온유한 자였다. 모세는 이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자였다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인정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바로 중보기도를 잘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가 마음에 들든 마음에 들지 않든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마음에 들든 마음에 들지 않든 왕이나 수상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중보기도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 디모데전서 2장 2절에 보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할렐루야. 내가 투표를 그 사람을 찍었든 찍지 않았든 하나님이 세우신 그 대통령, 하나님이 세우신 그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 대통령이 악한 마음을 가지고 악한 대통령 되지 않도록 기도하고, 하나님 그 대통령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들을 잘 섬기시는 대통령이 되도록 기도하고, 이 땅의 전쟁의 불씨가 사라지게 기도하고, 이 땅의 모든 기업하는 기업가들이 성실함으로 기업을 왕성하게 만들어서 일자리가 많이 창출되어지고 또 세금이 많이 또 법인세가 또 많이 국가로 들어가서 나라의 복지가 잘 형성되도록 우리는 기업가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위정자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비성경적인 법을 많이 만들어 하나님이 이 땅 등 돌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 대한민국 복 주셔서 세계 10대 경제대국으로 인도하신 은혜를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8절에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이 땅의 남자들이 하나님이여 이 땅을 축복해달라고 두 손 높이 들어 기도하면 얼마나 하나님이 좋아하겠습니까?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를 위하여 기도 많이 할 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교회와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할 때입니다. 성령에 이끌려 목회하고 또 교회마다 기도의 불이 일어나 성령의 도우심으로 복음운동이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할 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워왔으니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특별히 새벽 기도는 꺼지면 안 됩니다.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복을 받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새벽 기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70년, 80년도 새벽마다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교회에 엎드려서 기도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밤새껏 구국기도하고 철야기도하고 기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마음이 이 땅에 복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게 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게 하는 기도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새날 주셨습니다. 오늘도 축복하옵소서. 교회와 가정개인들이 평안하게 하시고 특별히 나라와 민족에 복을 나리어 주시옵소서. 악한 사상이 다 청소되게 하옵소서. 성경적 가치관이 아버지 사회 곳곳마다 정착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